조용한 저녁, 잔에 조니워커 그린라벨을 따르자마자 은은한 향이 퍼져나옵니다. 가볍게 잔을 swirling하니 그 속에서 황금빛 액체가 부드럽게 흐르며 향을 피워 올립니다. 가장 먼저 느껴지는 향은 푸른 숲속을 걷는 듯한 상쾌함입니다. 풀잎을 막 자른 듯한 싱그러움과 비온 뒤에 젖은 나무 껍질 향이 부드럽게 코를 간질입니다. 그 위로는 캐러멜과 토피 같은 달콤한 향이 스며들고 뒤따라오는 은은한 스모키함이 무게감을 더해줍니다. 입안에 머금었을 때의 질감은 매우 부드럽고 크리미합니다. 처음엔 말린 과일의 단맛이 깔끔하게 퍼지다가 곧이어 오크에서 오는 드라이함과 바닐라의 부드러운 단맛, 그리고 약간의 스파이시함이 어우러집니다. 맛이 복잡하지만 과하지 않고 모든 풍미가 절묘하게 균형을 이루고 있습니다. 삼킨 후의 여운도 인상 깊습니다. 살짝 스모키한 향이 입안에 오랫동안 머무르며 은근한 달콤함과 함께 목 끝에 잔잔한 따스함을 남깁니다. 마치 벽난로 앞에 앉아있는 듯한 포근함이 느껴집니다. 잔을 내려놓고 가만히 숨을 고르며 이 위스키가 전해주는 이야기에 귀 기울이게 됩니다. 조니워커 그린라벨은 화려하진 않지만 깊고 성숙한 풍미로 하루의 끝에 조용한 위로를 건네는 그런 술입니다.